그날 밤은 가을 비가 슬며시 내리던 유난히 조용한 날이었어요. 가늘게 내리는 가을 비가 창문을 톡톡 두드리는 소리만이 들려오는 조용한 시간. 저는 거실 불을 은은하게 켜둔 채 따끈하게 마른 빨래들을 하나씩 접어 정리하고 있었어요. 잠시 빨래를 개던 손을 멈추고 창문 밖을 바라봤어요. 이렇게 비가 오는 가을날이면 유난히 옛날 일들이 떠올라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갑자기 생각난 추억에 피식 웃으며 손을 뻗어 유리창을 문질렀어요. 어렸을 땐 추운 줄도 모르고 친구들과 뛰어다니며 유리에 붙은 물방울을 장난처럼 손바닥으로 쓸곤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그저 비를 바라보고만 있네요. 언제부터였을까요? 비를 맞기보단 피하는 사람이 된 게. 오늘 밤도 그렇게 씁쓸해진 추억 하나를 떠올리고 있었죠. 그때 초인종 소리가 들렸습니다. 혼자 살고 있는 집에 방문할 사람이 없을 텐데.
누구세요?
밤 9시가 넘은 시각, 잠옷바람으로 조심스레 문을 열었습니다. 거기엔 예상치 못한 사람이 서 있었어요.
언니, 오랜만이야.
힘없이 저를 보고 웃는 언니. 제 기억 속의 언니는 항상 당당하고 든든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기억이 잘못된 걸까요? 지금 눈앞에 서 있는 언니는 제가 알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눈가는 운 것 마냥 벌겋게 부어있고 몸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어요. 우산은 쓰고 있었지만 끊임없이 내리는 비를 다 피하지 못한 듯 젖어있는 어깨. 내게는 추억을 생각나게 한 빗물들이 언니의 어깨를 차갑게 적시고 있었습니다.
잠깐 들어가도 될까?
태어나서 처음 듣는 언니의 흔들리는 목소리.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이토록 흐트러진 언니의 모습을 처음 본 저는 당황했습니다. 언니는 항상 이렇게 말하곤 했었죠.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
그 말이 언니의 인생을 설명해주는 문장처럼 느껴질 만큼 언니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혼자서 모든 일을 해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약한 모습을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던 사람. 그런 언니가 지금 제 앞에서 숨을 몰아쉬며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우산 끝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 언니의 젖은 어깨가 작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집 안에 들어오자마자 언니는 무릎에 힘이 풀린 듯 소파에 털썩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 쥔 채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언니, 물 좀 줄까?
제가 조심스레 묻자 언니는 고개를 숙인 채로 작게 끄덕였습니다. 저는 따뜻한 물과 수건을 챙겨왔어요. 수건을 건네자 그제야 언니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까 눈가가 빨개 보이던 건 착각이 아니었나 봐요.
언니, 무슨 일 있었어?
언니는 말을 잇지 못한 채 눈물을 떨구었습니다. 처음 보는 그 모습이 너무도 낯설어 마치 꿈을 꾸는 건 아닌가 했어요. 참 이상했습니다. 사실 언니와 저 사이에는 거리감이 있었어요. 어릴 때는 항상 붙어 다니던 사이였습니다. 손을 잡고 학교에 가고 밤 늦게까지 이불 속에서 장난을 치고 서로의 첫사랑을 놀리기 바빴죠. 그렇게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된 우리. 서로의 생활이 달라지며 함께하는 시간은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저희는 여전히 좋은 자매였습니다. 아니, 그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언제부턴가 언니의 말수가 줄어들기 전까지는요. 예전처럼 저에게 다가오지 않고 마치 벽을 세우는 느낌. 예전엔 비밀까지 나누던 사이였는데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제는 일상적인 이야기도 공유할 수 없는 사이. 그렇게 우린 조금씩 아주 조용히 멀어졌습니다. 연락을 완전히 끊은 건 아니지만 서로의 삶에 깊게 관여하지 않는 그런 관계. 딱 그만큼이 우리의 거리였어요. 그랬던 언니가 오늘 밤 저희 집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언니의 갑작스러운 방문과 생각지 못한 모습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말을 잇지 못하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언니의 목소리에는 지금까지 한 번도 듣지 못했던 떨림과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언니가 왜 이러는지 알 수 없었기에 그저 언니의 떨리는 손끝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언니가 무너진 날이라는 걸. 그리고 그런 언니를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저뿐이라는 걸. 마치 오랫동안 쌓아왔던 댐이 툭 터지듯 언니의 눈물은 좀처럼 멈추지 않았습니다. 말로 할 수 없는 감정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듯 했어요. 무엇이 언니를 이렇게까지 무너뜨린 걸까요? 저는 언니 옆에 조심스레 앉아 언니가 마음을 추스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지금은 그 어떤 말보다 옆에 있어주는 게 언니에게 가장 큰 위안이 될 것 같았기에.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언니의 등을 토닥이던 제 손길이 잦아들 때쯤 언니의 떨림도 멈췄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이어지는 언니의 말.
그때부터였어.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생각지 못한 언니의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언니의 말에 생각나는 게 있었거든요. 왜 그때는 눈치채지 못했을까요? 언니가 갑자기 변하기 시작한 시점, 바로 아빠가 세상을 떠난 그때부터였다는 것을요. 갑작스럽게 아버지를 잃고 저희 가족은 무척 힘들어했습니다. 가정주부였던 엄마는 어떻게든 생계를 꾸려가기 위해서 식당 일을 시작했고 막 대학에 입학한 언니도 아르바이트를 했던 기억이 났어요. 아직 고등학생이었던 저는 그 충격을 잊기 위해 공부에만 매달렸습니다. 그래서 눈치채지 못했던 걸까요? 언니의 목소리는 마치 과거를 하나씩 되짚어내듯 떨렸습니다.
아빠 장례식이 끝나고 나서 엄마가 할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
처음 듣는 얘기에 저도 모르게 손끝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언니가 힘이 빠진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아빠가 빚을 남기고 갔다고. 그 빚이 5천만 원이래.
5천만 원. 성인이 된 지금에도 적지 않은 돈이었습니다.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언니가 담담하지만 깊은 피로가 묻어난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5천만 원. 대학생인 나한테는 너무 큰 돈이었어. 왜, 그럼 나한테는?
왜 나한테는 말하지 않았던 거야? 제 말뜻을 알아챈 언니가 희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때 너 고등학교 2학년이었잖아. 엄마가 그러더라. 아빠 돌아가신 것만으로도 충격이 큰데 이 사실까지 알게 되면 대학도 포기할 수 있으니까 비밀로 하자고.
담담해진 언니의 말투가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는 언니가 아닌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한테 말 안 한 거야? 네 성격에 빚이 있는 거 알게 되면 당장 돈 벌러 나갈 거라고 할 게 뻔한데 어떻게 말을 해? 엄마도 나도 그런 건 원하지 않았어.
언니는 따뜻한 온기를 느끼려는 듯 손으로 물컵을 꼭 쥐었습니다.
처음에는 네가 대학을 가면 그때 얘기해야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네가 원하던 학교에 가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까지 나처럼 만들고 싶지 않더라.
날 지켜주고 싶었다는 언니의 말. 아무것도 몰랐던 나를 지켜주기 위해 언니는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해야 했을까? 언니도 하고 싶은 게 많았을 텐데.
미안해. 그땐 내가 너무 힘들어서 여유가 없었어.
언니의 사과가 무슨 의미인지 저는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전처럼 언니와 가까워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언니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매번 언니는 다음에 얘기하자, 피곤해라고 말하며 저를 피했습니다. 한 번, 두 번 그 일이 계속되자 저는 언니가 저를 싫어해서 외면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다가가지 못하고 혼자서 언니를 오해한 채 살아왔던 거였습니다. 매일같이 집에 늦게 들어오던 언니, 주말에도 늦잠 한 번 자는 날 없이 아침마다 나가던 언니. 언니가 그렇게 매번 나가야 했던 이유가 빚을 갚기 위해서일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약속이 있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해 그게 서운했었죠. 언니의 수척해진 얼굴을 보면서도 서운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언니는 그저 갑작스럽게 닥쳐온 현실에 힘들어하고 버텨오느라 여유가 없었던 것뿐인데 그 사실을 깨닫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긴 세월을 고생한 언니를 원망만 한 제 자신이 부끄러워 견딜 수가 없었어요.
언니, 너무 미안해. 내가 아무것도 몰라서 미안해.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것뿐이었어요. 언니를 오해했던 그 시간들이 너무 후회돼서 가슴이 아플 정도로 죄책감이 들어서 감히 어떤 말도 꺼낼 수 없었습니다.
우리 언니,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아팠을까? 그 큰 짐을 혼자 짊어지고 얼마나 두려웠을까? 내 말에 언니의 눈가에서 또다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동안 말하지 못한 세월이 꾹꾹 담긴 채 언니의 입에서 흘러나왔습니다. 마치 지금이라도 자신이 힘들었던 걸 알아달라는 듯이.
7년. 그때부터 7년 동안 계속 빚을 갚았어. 학교를 다니면서, 회사를 다니면서.
거실 불빛 아래 언니의 초췌한 모습, 언니 뒤로 드리워진 그림자가 마치 7년 동안 언니가 짊어지고 있던 무게처럼 보였습니다. 지금이라도 언니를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아니, 도와주는 게 아니라 함께하고 싶었어요.
언니, 그럼 이제 빚이 얼마나 남은 거야?
제 말에 잠시 대답이 없던 언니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사실, 오늘 다 끝났어.
저는 순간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해 언니에게 되물었습니다.
뭐가?
언니는 두 손을 포개 쥔 채 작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7년 동안 갚아왔던 그 빚. 오늘 마지막으로 입금했어.
언니를 족쇄처럼 올감해왔던 빚, 언니는 그것이 끝났다고 제게 얘기했어요.
은행에 마지막 돈을 입금하는데 나는 이날이 오면 기쁠 줄 알았거든. 근데 이상하게 아무 생각이 안 들더라.
언니는 허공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엄마한테 전화해서 이제 다 끝났어라고 얘기를 하고 언제나처럼 집에 불을 켜고 비가 내리는 창밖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
이번에는 언니의 시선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나는 이제 뭘 하면서 살아야 하지?
생각지도 못한 언니의 말. 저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7년 동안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고 그냥 갚아야 하니까 갚고 버텨야 하니까 버티고 그렇게 살아왔거든.
언니의 손끝이 살짝 떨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나니까 갑자기 무서워졌어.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갈라지듯 끊어지는 언니의 목소리.
그래서 그냥 우산 하나 들고 밖으로 나와서 걸었어. 아무 생각도 안 나서 그냥 걷기만 했어.
창밖에서 떨어지는 빗방울처럼 언니의 말이 하나씩 제 눈에 흘러내렸습니다.
친구도 없으니까 갈 데도 없어서 그냥 걸었어. 그런데 그 와중에 네 얼굴이 자꾸 떠오르는 거야. 너는 어떻게 살고 있나?
언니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갑자기 네가 보고 싶어져서 혼자 있기 싫어서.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
저는 언니의 손을 조심스레 잡았습니다. 눈가가 시큰거렸지만 애써 웃으며 말했어요.
언니가 친구가 왜 없어? 여기 있잖아.
내 말에 언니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한 채 물끄러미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다시 언니의 눈가가 붉어지고 있었어요.
그동안 그 큰 짐, 그 무거운 짐 혼자 짊어지게 해서 미안해.
언니의 눈망울에 결국 눈물이 맺혔습니다.
언니, 이제 혼자 가져가려고 하지 마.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우리 함께 나누자. 은영아.
저는 언니를 꼭 안아주며 토닥였습니다.
언니 고생 많았어.
정말 고생 많았어.
그날 밤은 비가 계속 내렸습니다. 창밖에 흐르던 빗줄기가 마치 저희 사이에 오랫동안 쌓여있던 감정을 조용히 씻어내리는 것 같았어요. 저희는 어렸을 때처럼 나란히 누워 손을 잡았습니다.
언니,
저는 조용히 언니를 불렀어요.
이제부터 우리 같이 찾아보자. 언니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언니가 뭘 원하던 이제는 혼자가 아니니까. 같이 찾아가자.
언니는 대답 대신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비가 내리던 가을밤, 그 긴 시간 동안 말하지 못했던 것들이 조용히 서로에게 닿았습니다.